뭐뭐 했을 때일까 뭐뭐 할 때까지일까? 이건 천상 지금 문장 구조 뒤에 똑같아요. 완전할 수밖에 없겠죠. 근데 있잖아. 요건 잡혀. 뒤에 보니까 Industrial Revolution, 산업혁명 때까지. 산업혁명이었을 때. 그러면 when 뒤에는 주어 플러스 be동사가 되겠지. 그죠? 산업혁명이었을 때 혹은 산업혁명이었을 때까지. 뭐가 맞을까요?
때까지.
까지가 맞겠죠. 그쵸? when이 나왔을 때는 문장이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문장이 안 보여, 지금. 그냥 명사 보이지? 그러면 주어 플러스 be동사가 생략되어 있다 가정을 해보자. 그럼 앞에 나온 주어가 the dramatic improvement가 되겠지. 그럼 극적인 성장이 산업혁명이다. 말 되니? 아니겠죠. 이 말 이해돼?
네.
다시 가볼게요. 자, when 다음에 이렇게 지금 명사 나왔을 때는 그 다음에 주어 플러스 be동사 생략이야. 그죠? 그러면 when 다음에 주어가 없다는 얘기는 제일 앞에 나온 주어랑 같기 때문에 생략이야. 근데 앞에 주어 보니까 극적인 성장이란 말이야. 그죠? 극적인 성장. 극적인 성장은 산업혁명이다. 말이 안 돼. 그치? 그 when 다음에 주어 플러스 be동사 생략이 아닌 것이겠지. 이해되니? 네. 그렇게 해석을 잡을 필요 없이 그냥 아, 뒤에 명사 나왔으니까 전치사인 until 이렇게요. Until은 전치사와 그리고 접속사 둘 다 가능합니다. 그렇죠? 뒤에 명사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하나의 문장 나올 수도 있어. 오케이? 네, 이렇게 파악하시면은 해석할 필요 없이 바로 문제 정리할 수 있겠죠. 그 다음 304번 보겠습니다. 답은 2번이죠. 이런 경우 제일 짜증나는데 that이나 혹은 it's 다음에 because 나오는 경우와 그리고 that 다음에 why 나온 경우 두 가지 어떻게 파악하니?
뒤에.
뒤에 이제 뭐가 나와야 돼? 원인, 그치? Why 뒤는 결과. 이거 외우는 사람 들어봐. 이거 외운 사람. 지금 유민 알고 있고, 이거 알고 있었어?
네.
알고 있어? 오케이. 또 나머지는? 안 잡혔지, 지금까지 잘. 그쵸? 수영이는? 안 잡혔지? 매우 힘들어. 은근히 헷갈린단 말이야. 그래서 이럴 때 어떻게 잡냐? 해석으로 잡아야 수밖에 없어요. 뒤에 문장 구조 똑같아. 자, because 나오면 이것은, 얘는 because 이하이기 때문이다.
때문에.
자, 그가 결석한 것은 결석 결과지. 아프기 때문이다. 아팠기 때문이다. 아픈 게 원인이지. 그렇죠? 그러니까 뭐뭐하기 때문이다. 이거 하나 잡으면 돼. Why가 나와 있다. Why 해서 어떡하니?
왜?
이것은 왜가 아니야?
이유?
그렇죠. 이것은 why의 앞에 뭐가 생략이야? 관계 부사니까 선행사인 the reason.
Reason. The reason.
그렇지. The reason 생략이지. 그럼 뭐뭐하는 이유이다 해석이야. 그렇죠. 얘는 뭐뭐하는 이유이다. 이렇게 해석을 잡으시면 되고요.
그가 아픈 것은 결석한 이유이다. 그가 아픈 것은 결석한 이유이다. 결석한 이유가 아픈 거다. 그쵸? 결과네요. 결석한 거. 됐지? 억지로 외우지 마. 지금 한번 감만 잡으면 됩니다. 감만 잡고 나머지 해석을 잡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오케이? 지금 말한 것처럼 학교 결석한 거 요거 하나를 가지고 다 문장을 때려 맞추면 다 맞출 수가 있습니다. 볼게요, 문제. 몇 번이지? 2번은 which is because 나와 있는데요. 그럼 which가 무엇인지를 잡아야 되겠죠. 앞에 나온 거야. 앞에 보니까 actually 실제로 they are not afraid of anything. 그들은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왜냐하면 두렵지 않은 것은 이 말 되겠죠? 두렵지 않다는 것은 is not all that hard. 그것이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것이야. 누가? For poachers. 밀렵꾼들이 그것들을 죽이는 것, 상아를 위해서 그것들은 코끼리죠. 코끼리들을 죽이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기 때문이다? 않기 때문에 두렵지 않다 말 되니? 아니겠죠. 사냥하는 것이 어렵지 않은 이유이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는 거지.
어렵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니라 어렵지 않은 이유이다. 두렵지 않다는 것은 어떤 것도 지금 걱정을 하지 않는다는 것은 상아를 구하기 위해서 밀렵하는 것이 어렵지 않기 때문이다가 아니라 어렵지
않은 이유.
않은 이유다. 어렵지 않은 이유. 다시 볼게요. 처음부터 보면. In spite of 뭐에도 불구하고 what you may have seen on circus, 서커스에서 보았던 것에 불구하고 코끼리들은 쥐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얘는 지금 코끼리가 쥐를 두려워하지 않는데요. 코끼리들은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어떤 거냐면 그것이 코끼리들이 무엇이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은 것이 밀렵꾼들이 상아를 위해서 코끼리를 죽이기 쉬운 이유이다 되겠지.
아,
그러니까 지금 they가 사람이 아니라 코끼리네요. 그래 잡을 수가 있겠다. 그치? 됐나요? 네, 코끼리가 두려워하지 않은 것이 밀렵꾼들이 사냥하기 쉬운 이유이다. 가 맞겠네, 지금. 뭐뭐 이유니까 why가 맞겠죠. 그죠? 이런 건 해석 잡을 수밖에 없어. 방법이 없어, 이런 거. 그 다음, 305번 보겠습니다. 네. 추워? 자, 305번 볼게요. 와, 보세요. 다 읽어야지. 332번까지니까. 자, 305번 that입니까? those입니까? 그러면 지금 앞에서 무엇을 받고 있는지 보시면 되겠지. 어떤 걸 받고 있는 것이니? 미국에서 그거와 어떤 거? 앞에 보니까 나의 그 고향에서 달콤한 먹는 것의 그것. 무엇을 받고 있는 거야?
The custom, 그치? 관습 바꾸는 거지, 관습. 나의 고향에서 달콤한 것을 먹는 관습과 미국에서 달콤한 것을 먹는 거에 대한 관습, 이 두 가지 비교하는 거야. 그쵸? Custom 단순해요. That. B번 signal or to signal. 자, signal 동사입니다. 신호를 보내다. 동사를 쓰려면 앞에 문장이 없어야 되는데 앞에 보니까 I think 자르시고요. It trains the body. 그것은 몸을 통해서 이동한대요. To crave something sweet. 어떤 달콤한 것을 crave 뜻은 뭐예요? 갈망하다, 열망하다, 그쵸? 어떤 달콤한 것을 열망하기 위해서, 즉 그것을 찾기 위해서 몸을 막 이동하는 것이야. 어떤 것? To signal. 동사 쓸 수 없겠죠. 그치? 앞에 문제 나와 있으니까 동사 쓸 수 없으니까 to를 붙여야 되겠다.
설마 crave가 동사예요?
아니죠. It trains, train 동사죠. Crave도 앞에 trains가 동사 뒤에 충돌 발생하니까 to가 들어간 거야. 그치? 지금 시그널 쓸 수가 없겠죠. 그 다음에 C번 be used to 혹은 be used to. 일단은 앞에 used가 보이면 be used to 뒤에 목적어 못 나오지.
네.
수동태니까. Be used to 뜻은 뭐야? 무엇에?
익숙하죠.
익숙하다. 그치? Be used to 뒤에 명사, 뭐뭐 익숙하다. 그쵸? 그럼 이거 헷갈리는 거 아니겠지?
네.
Oh my god. That을 보세요. That, that, that 누구니? That 누구야?
네? Smoker.
Smoker, 담배를 피는 사람, 사람이지.
네.
그쵸? 사람이니까 be used to 동사 원형이네. 아, be used to의 명사나 동명사, 뭐뭐 하는 것에 익숙하다 이렇게요. 다시 가볼게요. 이제 그만 헷갈리자 우리. Used to 뒤에 동사 원형이고요. Be used to 뒤에 동사 원형 쓰는 경우가 있고 be used to 뒤에 동사 ing죠. 첫 번째 이건 뭐예요? 뭐하는데 익숙하다, 그죠? 뭐하는데 익숙하다. 조심해 얘들아, 이거 있잖아. 시험 나온다고 한다면 단순히 안 나올 거란 말이야. 분명히 얘가 분사랑 섞여 나와. 분사 섞여 나와서 앞에 주격 관계 대명사 플러스 be동사를 빼버린단 말이야. 그렇게 나올 가능성 커. 그래서 지금 이걸 정확히 알고 있는 상태에서 응용되고 싶은지 파악을 해내셔야 돼요, 여러분들이요. 얘는 뭐하기 위해서 사용되다. 그런데 기본적인 것을 정확히 모르면 헷갈릴 수밖에 없어. 그 다음에 얘는요, 뭐하는데 익숙하다가 되겠죠? 시간이 더 많으면 예문까지 들어가면서 다 비교해주겠지만
근데 왜 위에 거랑 아래 거랑 똑같아요?
똑같아요.
어떤 거?
위에 거 익숙하다 아니지 않아요?
미안해. 고마워. 뭐뭐?
하고
하곤 했다 얘기하고 있기 전에 하곤 했다.
짤어보구나, 유미가. 일당한데, 일당한데, 이런 식으로. 됐죠? 자, 306번 보겠습니다. 306번. 많이 좀 틀렸을 것 같은데요. 답은 2번이거든? 2번 볼게요, 위에. Bring a book, 책을 가져와라. 그리고 매거진, 책이나 잡지를 가져와라. 혹은 take a walk, 산책해라. So, 무엇을 하기 위해서? 자, so 다음에 that 생략이야. So 다음에 that 생략. 얘는 뭐뭐 하기 위해서. 너의 숙주가 can have time, 시간을 가지게 하기 위해서. 너의 집주인이. 그죠? 너가 어느 집에 초대받아서 그 집에 갈 때 뭐해래? 책을 가지고 가래. 그리고 잡지를 가져가래. 혹은 산책을 하는 얘기야. 무엇을 하기 위해서? 집주인이 시간을 갖기 위해서. Lonely, 외롭게. 외로운 시간 갖는 거야? 아니면 혼자 시간 갖는 거야?
혼자.
혼자가 맞겠지? 그 뭐가 맞겠어?
Alone.
Alone. 그렇지. 이라 stand up. Alone에 맞겠죠? 네, 이렇게 지금 2번이 정답된 것이고요. 다시 해볼까요? 네. 첫 번째부터 보겠습니다. 너가 house guest니까 손님이야. 너가 손님일 때 너의 숙주는, 집주인은 원합니다. 너를 보기를. Not 뭐가 아니라, 경험한 것이 아니라 너를 단지 보기 원한 거야. 어떤 걸 경험하는 거예요? Being conjoined. 자, conjoined 함께 join하는 것이 아니라 결합하다. 결합되어지는 것을 결합하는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너를 단지 보기를 원하는 것이겠지. 이 말 뭐겠어요? 너를 보고 아, 기쁘다. 이거만 하는 것이지 같이 생활하면서 자기 사생활까지 침해당하기를 원치는 않는다는 얘기야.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책을 가져라는 얘기지. 잡지 가져와라. 왜? 집주인이 혼자 자유로운 생활을 자기 사생활을 할 때 내가 시간을 보내기 위한, 그렇죠? 그런 방법을 찾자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 집주인이 외롭게 보내는 것이 아니라 혼자 시간을 보내게 하기 위해서 이런 얘기죠. 네, 이겁니다. 이 문제 풀기 위해서는 so 다음에 that이 생략되어 있다는 것을 잡았어야지만 풀 수가 있겠죠. So that, so that, that 생략 가능해. 뒤에 거 하기 위해서 이런 말입니다.
선생님, 그럼 3번은요.
네.
ing가 연결되어 있는데 어떻게 돼요?
아, ing가 지금 앞에 maimed 병렬 구조거든.
네.
or 세모 처리해 보시고요. 앞에 leave가 보이죠? leave 목적어 다음 뒤에 뭐가 나와?
목적어.
목적 보어. 따라서 leave 남겨두다, 너를 어떻게? maimed 되어지게, 불구가 되어진 상태로 남겨둘 것 같지 않다. 이렇게요. 혹은 고통을 겪는 것. suffering은 suffer가 고통을 겪다 자동사입니다. 그렇죠?
음,
그러니까 너가 고통을 겪는 거야. 겪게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비록 앞에는 pp일지라도 똑같이 suffer를 쓰면 안 되겠지. 이게 참 까다로운 문제란 말이야.
음.
앞에 거랑 똑같은 형태 맞춰주는 것이 아니라 you랑 관계를 봐야 되겠네요. 그렇죠? 좋은 문제네요. 이해됐어요? 네, 이거 별 붙여놓으세요. 3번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앞에 pp라고 해서 pp 쓰는 것이 아닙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요. 네. 밑에서 하나, 둘, 세 번째 줄 볼게요. Remember! 명심해라. 어떤 구문이 보이니?
거기서 어떤 구문이 보여요?
어,
어떤 중요한 구문이 보이니? 어? 뭐 어떤 거 보고 있어? 306번이야.
그, not so 어쩌,
밑에 세 번째 줄. 그래, 그거야. 그치? 그거 떠올려봐. Not so much.
무슨
Not so much A
S B.
S B. 그 뭐라 했지?
그렇다.
A라기보다는 오히려 B이다.
B.
이런 말로써 같은 말이 B
배달.
rather than A가 있겠죠. 그쵸? 이건 물어본 거네요, 지금. 쉽게도요. 자, 또 다른 문제에서는 병렬 나오게 된다면은 A와 B를 뭐한다? A와 B를 같은 상태로 물어보는 병렬 문제 나올 수도 있겠죠. 그쵸? 독해에서는 해석 중요하겠지. A라기보다 오히려 B이다. 이렇게요. 그 독해 지문 속에 나왔다? 그럼 B 이하가 주제 문장이 되겠죠. 그쵸? 네, 이렇게 파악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것도 하나 봐주시고요. 그래서 much 이상도 아니겠죠?
네.
네.
Suffering?
네.
자동사잖아요. 그럼 ing만 써야 되는 거예요?
네, PP 못 써요. 자동사가 PP 쓰는 경우에 딱 한 가지 경우야. 언제? 자동사들을 과거 쓸 수 있지만 PP 쓰는 경우 딱 한 가지 경우.
능동의 뜻이 아니, 과거에.
완료.
완료, 그치? Have PP나 had PP. 인 완료일 때 제외하고 쓸 수 없어. I have lived 가능해. I saw someone lived 안 돼. 그쵸? 그래서 자동사들은 PP 쓸 수 있는 경우에는 그런 경우가 가능한 거야. 목적 보어 자리에 PP 못 들어가. 아시겠죠? Leave you 다음에 목적 보어 자리란 말이야. PP 못 들어가.
그럼 그냥 현재 분사형 같은 건가요?
그렇죠.
네, 그러면은 어, 가르치다, 아니, 주다 주다
Give?
받다, 받다, 안 돼요?
I was given. 받다. 다른 거죠. 걔는 사형식이야. 자동사 내가 말한 것은 지금 1형식과 2형식 말한 거잖아. 걔는 PP 형태가 없어요. 완료 제외하고는. 그 다음 307번 볼게요. 307번. A번 보게 되면 you can냐 can you냐 이런 말인데요. 가운데 do you guess가 보이죠? Do you guess? Guess 동그라미. Guess가 있기 때문에 의문사가 어디로 간 거야?
앞으로.
앞으로 튀어나갔지?
네.
그쵸? 앞으로 튀어나갔으니까 뒤에는 주어 동사 동사 주어야.
동사 주어.
주어 동사.
왜요?
의문사 플러스 주동사 간접 의문문이야. 그치? 의주동 그거요.
아.
자, 원래 문장은
어, 뭐야.
Do you guess? 그 다음 뭐예요? How, how, how 앞에, how, how 다음에 how many difference,
Many. Different. You juice.
how many differences, 그 다음에 you can 이런 문장이었어요. 그치? 잘 봐. 왜 이러냐면 do you guess에서 guess가 있기 때문에 how many difference가 앞으로 튀어나온 거란 말이야. 그렇지. 왜? 이 guess가 yes나 no 답변할 수 없어. guess 친구들 뭐가 있니? Do you think? Do you believe? Do you suppose? Do you guess? Do you imagine? Do you say? 전부 다 얘들은 yes나 no 답변할 수 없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의문사가 앞으로 튀어나가요. 간접 의문이지. 주어 동사야. 동사가 아니라. 됐니? 네, 그런 구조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B번을 보니까 앞에 뭐가 보이니? Increased. 목적어 더하면은 to부정사. 단순 암기 형태 문제였고요. 자, C번에 앞에 if가 보이지? If의 뜻 세 가지. 뭐와 뭐와 뭐.
만약.
만약 뭐뭐라면 조건절. 그 다음에
맞아, 인지
뭐인지
뭐뭐인지 아닌지 명사절. 세 번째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렇죠. 양보절. 오케이. 이 세 가지 존재합니다. 세 가지가 존재하는데 지금은 만약 뭐뭐라면이니까 뭐뭐인지 아닌지일까?
언제?
어?
뭐뭐라고.
만약 너가 그 이름을 찾아본다면 인터넷상으로, 그쵸? 만약 뭐뭐라면 조건절. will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그렇지. 그러니까 look 되고요. 308번 보기에 정답은 3번이 되는데요. 3번 보니까 walking 5 minutes a day, 하루에 5분을 걷는 것은 콤마 뒤에 또 and가 보이죠? 그러면 walking이 주어로 쓰면 뒤에 동사 나와야 되겠지. 없네요, 그게. 그렇죠? 그래서 걸어라. 하루에 5분을 걸어라. 그러면 뭐뭐 해라. 그러면 명령문 다음에 and 뭐뭐 해라. 그러면 되겠죠. 그러니까 walk가 맞겠네요. 보이죠? 네, 이렇게 풀어내시면 되겠네요. 오케이.
2번이 헷갈려요.
5번이요?
2번이요.
2번이요?
5번도요.
5번도요. 2번을 보니까 앞에 relieve가 보이죠? Relieve A of B. Relieve A of B. B로부터 A를 안심시키다. 너의 관절을 안심시키는 거야. 뭐로부터? 그 부담으로부터. 그치? Relieve A of B. Deprive A of B. 네, 이렇게 제가 잠깐 써보죠.
요거를 알았으면 쉽게 풀 수 있는 거죠. 다시 한번 relieve A of B, B로부터 A를 경감시키다, 누그러뜨리다, 안심시키다 이런 말입니다. 5번 같은 경우에는 너의 younger, 더 어린 몸, 너의 더 어린 몸, 너의 가족은 너에게 고마울 것입니다. 그리고 너의 더 어린 몸은, 너의 더 어린 몸, 누굴까요? 도대체 아들인가? 동생인가? 그때 younger 못 쓰는 건 없는데?
어,
그쵸? 너의 youngest 가능하고요.
뭔가 뒤에 뭔가 than 막 이런 게 있어야
아니, 무조건 아니야. 무조건 아니고 than 안 나온 경우도 많아. 아시겠죠? 무조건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뭔가 어린 몸이 이상해서 막
뭐 파악해야 되겠지만 앞에 위에서 어떤 것인지요. 내용 다 파악해서 이런 게 답이 나올 확률이 크진 않아요. 309번 보자. 309번 A번 보니까 has입니까? have입니까? 주어 누가 보이니?
저번에
The number, 그치? The number, the number, number 주어야. 그러면 has. B번 볼게요. 앞에 뭐가 보이니? Not so great as. Not so great as. 그쵸? 뒤에 거만큼 그렇게 위대하지는 않다 되겠지? As, as 동등 비교인데 앞에 not이 있으니까 앞에 as가 so 바뀐 거야. 그 뒤에 거만큼 그렇게 위대하지는 않다 되겠지? than 쓸 수 없겠네요. C번 도치 발생하느냐 안 하느냐? 발생시키니?
아니요. 왜요?
발생시켜야 되겠죠?
네.
앞에 so가 보이네요. 자, so가 보여서 뭐뭐 또한 그렇습니다. 이렇게 발생이 될 도치 발생시켜야 되겠죠?
왜요?
그렇죠?
소는 도치시켜요?
So am I, so can I 들어본 적 있어요?
근데 figure가 명사예요.
Figure 수치 명사 되겠죠.
음.
That figure, that figure 그 수치 이렇게요.
아,
So 혹시 그 말 들어본 적 있어요? 어떤 사람이 I can play tennis very well. 어떤 사람도 어 나도 할 수 있는데 그럼 어떻게 말해? So can I.
괜찮아요.
그쵸? 나 영어 좋아하는데 어 나도 좋아해. 그러면 so do I.
좋아요. 근데 소리의 도치가 발생하는 그 조건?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뭐 또한 역시 이렇게 해석이 되면 누구도 또한 역시 이렇게 해석되면 도치 발생합니다. 그럼 결국 문장 파악하면 되겠죠? 문장을 파악해보면 앞에 그리고 as whale population and opportunity to spot will increase. 이럴 때 as 뭐뭐 할 때, 뭐뭐 함에 따라 돌고래 인구와 그리고 기회, 어떻게요? Spot whale, 돌고래를 목격할 기회가 증가를 함에 따라 그렇게 수치도 증가한다가 되겠지.
음.
아, 수치, that figure, 그 수치도 증가한다. 이 말이네요. 됐습니다. 310번 볼게요. 이야, 이거는 틀리면 이제 바보지? 다 2번이네요. 뭐가 보이니?
Those that
뭐가 보여?
Those that.
어,
아니야, 뭐가 보여?
어, 맞아요.
뭐가 보이니?
무슨 말이라고?
어?
네?
뭐가 보여?
짜증
그렇죠.